공부하는 원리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죠? 아무리 천하에 있는 법이라도 내가 상대한테 미워하는 마음이 있고 상대를 탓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때부터는 에너지는 내 영혼에 스며들지 않는다. 내 성장 발전도 이때부터 딱 멈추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시간만 까먹고 시간만 그냥 보내고 있는 거야. 그죠? 그 법을 하나 들었으면 내 영혼에 장착했으면 그 내 실전에서 사람을 대할 때 그걸 자꾸 훈련을 자꾸 해봐야 돼요. 훈련을 해봐야지만이 내가 그만큼 질량이 좋아진다니까. 강의를 들어서 지식으로 내가 꽉 축적이 됐는데 사람을 대할 때 내가 그걸 실전에 안 나온다 그러면 이건 내가 진짜 영혼에 담은 게 아니거든. 교육을 받아들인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이때부터는 내가 깝깝해지고 힘들어지는 거죠. 역할을 하는 나한테 아픔을 주는 사람은요, 절대 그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자기는 깝깝한 적이 없어 지금. 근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그것도 어떻게 돼요? 70% 차면 자기도 아프게 돼 있어. 30% 상대를 탓하고 미워할 때는요, 표가 잘 안 나요. 그냥 그러려니 하는 거야. 30% 내가 상대한테 탓하고 미워한다고 나한테 아픔이 바로 오면 그건 좀 뭔가 안 맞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면서 내가 부다잡아서 공부할 수 있는데 그게 50% 넘어가고 70% 딱 됐을 때 그때는 이제 나한테 아픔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기꾼도 마찬가지. 사기치는 사람도 내가 30% 50% 할 때는요, 그렇게 내가 어려움이 하나. 근데 사기치는 게 계속 어떻게 돼? 70% 앞이 차면요, 네가 이제 환자가 돼야 돼. 네가 아픔을 겪어야 된다니까. 그래서 나도 또 어떻게 돼? 교과서 인생을 또 살아야 되는 거야. 자연의 법칙이 다른 게 없어요. 3대 7의 법칙이에요. 내 잘못한 게 70%가 덮어써야지만 분명히 나한테 에너지가 뭉쳐가지고 나를 치게끔 돼 있는 거지, 내가 50% 돼가지고 그렇게 나한테 어려움을 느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연은 스스로 자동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럼 내가 깝깝하면 어떻게 돼요? 깝깝하게 올 수 있는 환경을 내가 몇 프로 만들어놨어요? 70% 딱 만들어놔면 그때 내가 아이하고 내가 아프다니까. 그래서 멘토가 항상 그러잖아요. 공부 열심히 하라고. 그죠? 깨끗하게 그냥 교육을 많이 받아들이라고. 그 지식이 내가 깨끗하게 쌓인 만큼 내 신랑이 물리가 터져가지고 분명히 힘을 쓴다니까. 근데 공부는 열심히 안 하면서 뭘 자꾸 풀려 하잖아요. 그 풀려 하는 것 때문에 또 막혀. 또 법을 들으면서 이해하려는 것 때문에 또 막혀.
근데 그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깨끗하게 받아들인다는 게 진짜 정말 피 흘릴 정도로 고통을 겪어야지 그걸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금방 되는 게 아니고 듣긴 들어도 그게 안 스며들잖아요. 분명히 들을 때는 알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근데 또 상황이 생기면 안 하고 싶은데 또 되니까 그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하나님이 성불 주잖아요. 아픔이란 성불 주는 거야. 우리는 좋은 선물만 주고 나한테 보너스 많이 들어오고 돈 많이 들어오고 남편이 승진하면 이걸 다 성불에 생각하는데 그거는 좋은 성불도 될 수 있지만은 내가 뭔가 조금 방향을 잘못 잡았을 때 그때는 어떻게 하나님 나한테 아픔이라는 선물을 주는 거, 이게 성불이거든. 성불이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왜 내가 아파야지만 다시 어떻게 바로 잡아서 또 노력하고 열심히 가려고 할 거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아픔도 나한테 성불로 주는 거야. 그럼 그걸 감사하게 여기게 되는 거죠. 그죠? 사기꾼이 와가지고 나한테 사기를 치면 내가 아파요, 안 아파요? 한 100억 손해보면 엄청나게 아프잖아요. 그럼 자연이 나를 어렵게 만들라는 게 아니고 니를 갖다 아픔을 통해서 깨치게 만들라고, 빨리 깨치게 만들라고 사자를 보내는 거예요. 그죠? 사기꾼도 보내고 나를 갖다가 치고 들어오려고 보내는 이유가 빨리 깨쳐야 되니까. 그러니까 자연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너한테 어떤 어려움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빨리 깨쳐야 되니까. 그럼 나한테 누가 치고 들어왔어요? 남편이 치고 들어와서, 자식이 치고 들어와서, 사기꾼이 나한테 어렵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 돼요? 감사함을 느낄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왜? 자연이 지금 나한테 보냈으니까. 네가 압이 차가지고 요 방향대로 가면 굉장히 어려워지니까 빨리 깨치라고 어떤 환경을 만들어내야 되거든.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사자도 보내고 사기꾼도 보내고 나를 한방 칠 놈도 보내고 오만 사람 다 보내잖아요. 왜? 빨리 깨치라고. 그 하나님이 보내는 이유는, 인연을 보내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사람을 보낼 때는 네가 빨리 깨치라고 사람을 보내는 거라. 근데 그 사람이나 이름 앞에 뭐가 한 수식어가 붙어서 문제가 되는 거지. 근데 자연의 법칙이 봤을 때는 그냥 사람을 한 사람 보낸 거예요. 어떤 사람? 니를 빨리 깨치고 방향을 바르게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을 딱 보내는데 그게 이름 하나부터 뭐냐면 도둑놈이 되고 사기꾼이 되고 나한테 한 방 칠 수 있는 가해자가 되고 이렇게 이름이 붙는 거지. 자연의 법칙에서는 정확하게 너를 빨리 깨칠 수 있는 인연을 한 사람 보내줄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걸 받아들일 때 어떻게 받아들이냐는 다른 거지. 그죠? 내가 사기꾼 와서 내가 100억을 사기 당했는데 이 사람을 갖다 내가 빨리 깨치게 만들었으니까 자연의 원리로 내가 당신한테 감사함을 느낀다 그러면 정확하게 바르게 돌아가죠. 나중에 내가 손해본 것까지 정확하게 자연에 채워줘. 와, 네가 빨리 깨쳤으니까 네가 가지고 있는 100억을 가져갈 생각이 없었거든. 근데 100억을 내가 걷어들여야지만 네가 빨리 깨실 거니까 그래서 자연이 어떻게 사기꾼을 보내서 100억을 지금 가져간 거야. 가져갔는데 네가 그걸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감사함을 느낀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어떻게 어떤 식으로 들어오든 간에 100억이 정확하게 채워질 수 있도록 자연이 이끌어줘요.
일단 100억 가져갔으니까 땡이고 이제 다시부터 시작해가지고 네가 100억 다시 열심히 해가 세아파야 모아라. 그렇게 자연 안 한다니까. 어떤 식으로 들어오든 들어와요. 내가 뭐 복권이 하나 100억짜리 당첨이 되든 간에 분명히 그건 들어오게끔 만들어줘.
음,
왜?
음,
네가 빨리 깨쳤으니까. 그럼 자연이 저걸 갖다가 100억을 거둬가려 하고 니를 어렵게 만들려 한 게 아니고 니를 빨리 깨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내가지고 사람을 한 사람씩 보낸 거야. 근데 그 사람을 갖다 사람들은 뭐라 하냐면 내를 어렵게 만들었다고 사기꾼이라고 해버린 거라. 그걸 잡아 넣어보잖아. 자연이 보낸 사람인데 그걸 잡아 넣어보면 어떻게 돼? 활동을 하게끔 만들어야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 깨치게 만들지. 사기치는 사람을 갖다 잡아가지고 교도소에 가다 버리면요. 자연은 어떻게 하냐면 또 이 사람보다 또 더 질량 높은 사기꾼을 또 만들어내야 돼. 그렇지 않나요? 근데 사람들이 이거 갖다 연구를 안 하고 왜 사기꾼이 만들어지고 사기꾼하고 사기 당한 사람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자연의 법칙으로 풀어봐야 되는데 이거는 연구 안 하고 사기 쳤다고 이걸 나쁜 놈이라 어떻게 돼? 전부 다 잡아 넣어가 교도소 다 보내본다고. 그죠? 우리 집에 지금 금붙이가 있는데 저 도둑 당할 때 다 이유가 있는 건데 에너지는 왜 이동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네가 못 쓰고 지금 농장에 딱 갖다 두니까 자연이 지금 도둑놈 사자를 하나 보내가지고 저 금붙이를 갖다 다른 데 이동시켜야 돼. 왜? 백성들이 피하다면 에너지거든. 이 에너지가 지금 어떻게 해요? 농속에 딱 가다 있으니까 어느 시간까지는 딱 봐주더라도 어느 시간이 지나면 정확하게 어떻게 사회로 다시 나와야 되거든. 그게 사회로 나오려고 그러면요, 도둑놈이 만들어져야 되는 거라. 근데 이거 안 뺏기려면 어떻게 돼요? 살인을 해서라도 이 에너지는 어떻게 사회로 돌아가게끔 돼 있어.
음,
그래서 금부처 많은 데 집에 어떻게 막 살인사건 나고 그러잖아요. 금고 문 열으라, 문 안 열어가지고 막 그 앞에서 막 죽임 당하잖아. 왜? 이건 에너지거든요. 네 에너지가 아니고 이 인류의 에너지이기 때문에 전부 다 사회로 돌아가야 되거든. 사회 에너지를 순환이 돼야 되는데 네가 금고에다 다 하나 사가지고 다 가다가지고 금붙이하고 돈하고 딱 문 잠가보니까 문 열으라고 자연이 어떻게 해요? 정확하게 그런 사자를 보내지.
음,
어떤 사자? 칼로 찔러 죽일 수 있는 사자까지 보내는 거예요. 왜? 저 에너지를 갖다가 밖으로 사회로 다시 돌려야 되니까. 이게 에너지의 법칙이거든.
음.
그러니까 그런 도둑놈이 오고 사기꾼이 오고 나를 어렵게 만드는 사람이 올 때는 분명히 어떻게 내를 갖다가 깨시게 하려고 빨리 깨쳐서 공부로 지금 돌아서게 만들려고 자연이 보내는 건데 이 자연의 원리를 모르면 저 사람을 탓하고 저 사람을 미워하는 거예요. 이 자연의 원리만 알아도 우리가 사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죠. 멘토가 이 말을 한 번 얘기하던가요?
아니,
수천 수만 번 얘기해가지고 내가 지금 또 쏟아내고 있는 거라. 그죠? 내 앞에 있는 환경을 정확하게 내가 만들어내는 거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천사로 만들 수도 있고 악마로 만들 수도 있는데 내 조건에 맞으면 천사고 내 조건에 안 맞으면 저거는 악마예요. 때려 죽일 놈이라. 내가 원리 알아서 사기꾼 나한테 사기를 쳤을 때 내가 원리를 깨닫고 내가 반성하고 새롭게 간다 그러면은 저 사람은 나한테 어떻게 해요? 사기꾼이 아니고 굉장히 고마운 사람이라니까.
내가 이 100을 갖다가 내가 안 걷어갔으면요, 나는 더 어려워질 거야. 더 많은 잘못을 했을 거고. 근데 더 깊이 들어가기 전에 자연이 사자를 보내가지고 나를 갖다 한 방 쳐가지고 깨닫게 만들었으니까 이 사람은 사기꾼이 아니고 정확하게 나한테는 감사한 사람이죠. 그래서 항상 하나님은 어떤다 했어요? 나한테 도움되는 인연만 보내지 도움 안 되는 인연은 단 한 사람도 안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려워졌다 해가지고 상대를 탓하고 미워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환경을 정확하게 내가 만들어내가지고 압이 70% 찼기 때문에 내가 그걸 갖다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지. 근데 그러면 좀 이해가 되잖아요? 그럼 내가 상대를 탓할 자격이 있어요? 불평불만 자격이 없는 거죠. 이걸 아무도 이때까지 사회적으로 풀어내지 못했어. 이런 걸 좀 정신적인 지도자들 풀어내가지고 유튜브라든지 TV 나와가지고 많은 이렇게 국민들한테 알려줬으면 정확하게 사기 당하는 거, 뭐 그죠? 뭐 죽임을 당하는 거, 사건 사고 당하는 거, 뭐 어려운 일 이런 거 전부 다 풀어낼 수 있는데 이런 자연의 법칙은 전부 다 빼버리고 전부 다 뭔가 갖다 대는 거야, 잣대를. 그러니까 아직도 못 풀죠. 그러니까 사건 사고 지금 좀 많이 나요? 매스미디어에 유튜브에 엄청나게 지금 사건 사고들이 올라오잖아요. 그죠? 왜? 연구하고 만져야 되는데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지금 만지고 있으니까 자연이 처음에 한 사람 만들어내고 나중에 어떻게 두 사람, 네 사람 계속 지금 배가수로 지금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이걸 만져서 연구하면요, 이런 사건 사고 절대 안 나요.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지금 매스미디어 보여줄 때는 전부 다 어떻게 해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국제사회 전부 다 이걸 가지고 만지고 연구하라고 지금 보여주는 거야. 근데 연구는 안 하고 전부 다 어떻게 하냐면 한 사람만 비평하고 저 사람만 그냥 잡아먹어.
음, 그.
그죠? 그리고 때린 놈 무조건 잘못 나요. 어떤 이유 간에. 사기친 놈 어떤 이유든 간에 무조건 잘못 내고, 즉 빵을 갖다가 내 배고픈 사람 훔쳤으면 무조건 훔친 놈이 잘못된 놈이라. 이렇게 보거든, 전부 다. 그 안에는 자연의 원리가 숨어 있는 거예요. 그걸 지금 풀어서 공부해야 되는데 그걸 연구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